삼척시 대학로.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이면 이곳에는 벼룩시장이 열립니다. 시민 모두가 함께 성장하자는 뜻으로 이름 붙인 함성에는 삼척 시민들이 직접 만든 갖가지 제품부터 다양한 행사도 준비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생기 넘치는 거리지만 한때 낙후돼 찾는 사람이 드물었다는 대학로. 대학로의 영광을 되찾은 사연을 함께 들어보실까요? 이곳은 삼척시 도시재생지원센터입니다. 이곳에서는 삼척의 도시재생사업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대학로도 이곳의 작품이랍니다.
대학로 길이가 한 육백 미터 정도 되는데 그걸 중심으로 해서 인근, 인근 부분에 그 연결되는 연결점들이 이렇게 그 상당한 많은 변화를 이뤘고 또 도시재생 거점 시설로 해서 그 시-, 새로운 시설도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도로나 주거 환경 이런 부분도 많이 이제 정비가 돼서 그 십팔 년도 당시에 여기 성내지구 모습하고 현재 그 성내지구 모습은 완전히 달라졌다, 이렇게 저는 평하고 싶습니다.
대학로는 삼척에서 가장 오래된 거리랍니다.
공간에도 인생이 있어서 시간의 변화에 따라서 오래되기도 하고 오래된 공간들은 다시 또 새롭게 탄생하기도 하는데, 여기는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어, 전후가 많이 바뀐 공간입니다. 이 공간에 오시면 일단 이 공간은 삼척시의 가장 가-, 먼저 생긴 도로였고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이곳이 패션의 거리였어요.
예전엔 대학로 자리는 읍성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그에 맞게 지어진 이름 읍성 쉼터. 이 읍성 쉼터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담겨 있다는데요.
저는, 어, 타 지역에 사례가 올 때마다 이 공간을 많이 소개합니다. 왜냐하면 이 공간의 모든 설계는 주민분들이 해주셨어요. 주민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주민분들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하시, 어, 만들었고, 이 시계탑을 보시면 시계탑은 <laughs> 주민분들이 만남의 장소에 뭔가 시계탑 같은 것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렇게 시계탑까지 만들어졌습니다.
성내지구 자체가 우리 삼척에 실제로 제일 오래된 지역입니다. 사람들이 제일 먼저 여기 집단으로 정착해 살던 지역이 여기였고, 그 역사적으로도 행정의 이제 중심이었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뭐 새롭게 뭘 다 완전히 밀어내고 그 건물을 올린다든가 요, 요런 부분은 최대한 자제를 하고, 기존에 있던 건물, 기존에 있던 도로, 그 뭐 인도나 뒷골목 이런 걸 화-, 그대로 활용을 해서 옛날 모습이 그대로 있으면서 또 뭔가 또 새로운 현대적인 모습이 가미된 이런 복합적인 그 재생 사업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패션에 관심 많은 젊은 청춘이라면 쉼없이 드나들던 삼척 대학로. 그 화려했던 시절의 중심에는 금성 양화점이 있었습니다. 삼척 멋쟁이라면 누구나 들러봤을 이곳이 세월이 흘러 지금은 기록관으로 변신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네, 이 공간 안쪽은 어, 이 어르신이 구십사 세 어르신이 저 안쪽에서 구두를 만들고, 어, 본드를 붙이는 땜질방으로 방 조그만 쪽방이 두 개가 있었었는데 요 공간을 요렇게 바꿔서 저희 이 공간 안에 다양한 커뮤니티가 만들어지고 보시면 이곳의 모습이었고요. 여기는 칠백 걸레의 구두가 있던 공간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어, 다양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여기 안에서 다양한 마을 리빙 랩이라고 해서 다양한 실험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학로는 오랜 역사를 가진 거리답게 지나간 추억을 고스란히 엿볼 수 있는 추억이 남아있기도 하고 사람들의 손을 거쳐 새롭게 만들어진 모습이 어우러져 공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변할 수 있었던 건 주민들의 참여가 한몫했다는데요. 거리 한편에 놓인 화분도 주민들이 손수 준비하고 가꾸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 화분들은요, 여기 불법 주차하시는 차량들을 어떻게 우리가 막을 수 있지라고 서로 의견을 서로 교류한 결과 끝에 그러면 앞에 토분을 놔서 주정차를 막아보자 라는 의미에서 토분을 놓기 시작했고, 내 가게 앞에 있는 토분은 본인들이 관리하자라고 해서 보행자들이 걷기 좋은 네, 거리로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도시재생지원센터에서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창업을 꿈꾸는 젊은 창업가를 육성하는 청년 창업 아카데미죠. 창업 준비부터 경영 실무까지 다양한 교육을 아낌없이 지원하면서 창업의 꿈을 꾸고 막 첫걸음을 뗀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삼척 지역에서는 어, 지역 특성상 멀리 나가야지만 이런 창업과 관련된 수업들을 받을 수 있는데 어, 이번에 집 앞에서 수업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들이 더 많아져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삼척시 도시재생지원센터에는 교육에만 그치지 않고 청년 창업가들이 창작할 수 있는 공간도 조성했습니다. 이곳이 바로 청년 창업가들의 첫걸음을 함께해줄 창업 모텔 모임이죠. 오래된 모텔을 리모델링해 사무실, 스튜디오, 전시실 등 창업에 필요한 시설을 구축했습니다.
청년들을 우리 집중적으로 한번 우리 지역에 활성화될 수 있는 방향으로 한번 육성해보자, 이런 차원에서 청년들이 와서 이제 배우고 또 일, 또 일도 새로 창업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도시재생 사업을 통해서 창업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감성에서 있는 좀 대충 생각한 키워드는
최근 이곳에 새내기 청년 기업이 입주했습니다.
타임을 시작해서 근데
영상 제작을 통한 광고, 홍보 사업을 하고 있는 이 청년 기업 역시 삼척시 도시재생지원센터의 도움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아, 어차피 그거 뭐 주변에서 하면 되고 지금 이거 수능 넷이긴 해가지고 우선 대충 보다가 쓸 만한 먼저 모아놨고 이게 전체거든.
네트워킹이나 커넥션 같은 경우가 생길, 생길 텐데 이제 거기에 관련돼서 저희한테 알려주시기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지원금 받아서 활동하기도 하고 사무실 같은 경우도 이제 싼 가격에 지원을 받아서 사무실 준비해서 사업자 등록증 같은 걸 준비하고 이제 사업할 수 있게끔 좀 지원을 많이 받는 편이죠.
타 지역 출신인 황정하 감독은 벌써부터 삼척의 매력에 푹 빠졌습니다.
삼척에는 진짜 그 알려지지 않은 한국인조차도 모르는 이쁜 곳들이나 자연관이 너무 많은데 이제 사람들이 모르는 게 너무 안타깝게 느껴가지고 이거를 한국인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한테 알려주면은 이곳 솔직히 엄청나게 좋을 것 같다.
지역 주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삼척, 어떻게 더 아름답게 변할지 기대가 됩니다.